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정 히밥.
소유비
안녕하세요. 저희가 여러분 또 이렇게 3대장이 모였습니다. 푸파 BJ 중에 뭐 거의 여자 3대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희가 오늘 또 스시오에서 초밥 300개 먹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
자, 이제 그럼 저희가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빨리 갖고 와, 빨리 갖고 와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오, 새우 접시.
맛있겠다. 진짜 많이 먹었다. 아, 250접시예요. 진짜 미쳤다, 진짜. 아니, 당신 먹을 수 있잖아.
아, 먹을 순 있는데 물려서 못 먹겠어.
그래도 먹으려면 먹을 수 있잖아.
300접시 채우려면 솔직히 히밥이 보고 더 먹으라고 하면 더 먹지, 히밥이.